안녕하세요, 율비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스펙업하기 일 탄 소소하게 용반 열 개 러쉬를 해보겠습니다. 무과금답게 장비가 형편이 없군요. 우선 전부 일을 만들어줍니다. 한 번에 열 개 러쉬하는 버튼은 없나? 이거 일 만드는데 은근 귀찮습니다. 짜잔, 본격 게임 들어갑니다. 확률을 한번 볼까요? 일에서 이 가는 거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뜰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잉? 삼 연속 증발? 급습! 끼고 있던 거 질러보자! 역시 너무 달고 달아 바로 증발해버렸습니다. 오, 다섯 번째에 이가 하나 떠졌네요. 적어도 삼 반지는 껴야 할 텐데. 하나는 주겠죠? 음, 또 다섯 번째에 하나 뜨려나? 와, 이거 확률 실한가요? 이제, 아, 한 개? 마지막? 폭죽이야? 펑! 팡! 팡! 이거 봉선화야? 톡톡톡! 톡톡! 손대는 대로 다 터져버렸습니다. 일 용반 열 개 질러서 이 용반 하나. 이 용반이 칠십오 다이아니까, 하, 이럴 거면 그냥 사서 끼는 게 낫네요. 삼 용반도 삼백사십 정도 하네요. 비싸지 않습니다. 다이아로 사는 게 낫겠네요. 민반은 얼마 하지? 벨리타 일 섭은 민반 매물이 없네요. 오십오 찍어서 희귀 주문서 주는 걸로 파템 민첩 붙은 목걸이를 만들었는데 슬슬 아이템들이 거의 파템으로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씩 스펙업을 해나가야겠습니다. 암튼 용반은 지르지 마시고 그냥 사세요. 러쉬 확률을 너무 낮춘 거 아닌가 싶네요. 주문서도 아깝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